뭐야? 어? 뭐야? 또 시작이네. 안 무섭다고. 그만해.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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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뭔데, 뭔데, 뭔데? 뭐 없잖아. 계속 해봐, 계속. 그래. 착한 귀신인데? 사람은 안 다치게 하네. 일단 본성이 나쁜 귀신은 아닌 것 같아. 사람은 다치게 하진 않아. 그래서 내절을 좀 심하게 하는 귀신이네. 일절만 하면 되는데. 그만하자. 관심을 주면 안 되겠어. CCTV를 봐야 되나? 봐보자. 어? 요상꾸리한 꼬마가 있었는데? 뭐야, 또 시작이야? 아, 아니구나. 안녕하세요.